일로와. 오고 있니, 우캉아? 야, 걸어서 온다? 아니, 빠졌어? 따봉. 암용천. 이거였지 않나? 어, 매일 몸 담그는 늙은 고론에게 들은 얘기냐만 고론 온천보다 남쪽에 있는 마르고 갱도라는 곳에 있다. 환상의 온천이 있는지 쓱 보고 오면 좋을 듯? 라고 하면서 반대쪽으로 가기. 한 걸음 가고 확인하고 한 걸음 가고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 길 잃을 그게 없죠? 부셔줘. 어, 이거야? 뭐야. 너무 간단하잖아. 여기가 암용천이 분명해요. 입구가 무너져서 못 들어간다고 들었는데 전기가 흐르는데? 김다신가? 아, 덕분에 바람이 이루어졌어요. 뒤늦게 온 주제에 정말 죄송하지만 여기서 꼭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 잠깐 실례할게요. <laughs> 물 온도가 완벽해. 이 물 온도라면 라면을 끓이기에 딱 좋아. 어, 진짜야? 아, 뭐야. 까비. 어? 오랜만인데? 우와! 헉! 예뻐. 미 아니었고요. 여기 있다.
あ。マスターソード。どうしてマスターソードが。リンクは無事なのですね。あなたは復活するために時を超えて私のもとへ。
ゼルダ、私は君がこの世界に来たことに意味があると思っているよ。
私にできることがある。いいえ、これは私にしかできないこと。あの男を倒せる。
竜へと姿を変えた者の心は永劫に戻らない。
もう人に戻れない。リンク、私を探して。
그럼 젤다가 못 돌아오면 젤다는 역사 속에 죽는 건가? 내가 봤을 땐 저 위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와우! 이거 치워야 되는 것 같았어. 아, 여기 있다. 두 용 사이. 와우! 깜짝아. 수많은 용이 지켜보는 올빼미 여기다. 얘네 용이잖아. 오! 오케이, 일단 여기 미스터리 두 개는 찾았고. 우리 우깡이 외롭지 않지? 맛있는 사과 줄게. 성공하면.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티피 해주겠지? 입구로 자동으로 티피 해주겠죠? 보통 입구로 티피를 안 해주네? 그냥 바로 그러는데? 혹시 조명꽃? 헐, 진짜 조명꽃인가는 아니었구요. 힌트를 줘! 이 인간들아, 힌트 원래 주지 않았나? 왕눈으로 넘어왔으니까 왕눈 버전으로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깨는 방법이?
아니 무슨 입구로 나가기만 해도 <laughs> 나가기만 해도 어두워져. 위로 가는 게 아니면 밑으로 가는 건가? 구멍이 여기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길이 어? 진짜 뭐가 있는데? 지하로 오는 게 맞나? 이, 이 어디까지 오는겨? 나 죽기 싫어요. 미친! 잠깐만. 아! 아, 나 얘네 못 이겨 지금. 갔다. 아. 잉? 어? 설마. 어? 아니 원래 위로만 어두침침한 거 아니었나? 아, 그래 내가 여기서 마스터 소드를 뽑았어 라고 하면서 일단 잠깐만. 하이라는 내가 또 빠삭하지. 오잉? 얘네 얼굴도 좀 침침해진 것 같다? 실렌가? 아, 미안 미안. 일단 내가 들어올 때 썼던 거랑은 잠깐만요. 나 얘네 싫어. 나 죽기 싫어요. 길이 없는데? 아, 얘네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 잠깐만, 나 이미 죽었어. 아니, <laughs> 이미 죽었어, 이미. 이거 가지고는 안 돼, 이거. 파해법을 찾아야 돼. 난 저번부터 궁수였다, 이 바보야. 뭐야? 에? 잠깐만! 오바지. 아, 죽어, 그냥. 아니, 나 바닥을 저 어떡하면 좋지? 아니, 이걸 없앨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마스터 소드 시련처럼 일부러 어렵게 만든 건가? 아니, 메인 미션들이랑 격이 다른뎁쇼? 아, 잠깐만. 으아이. 타이밍. 아우, 이, <laughs> 이.
그래도 빨리 깼는데? 내 예상하는 것보다. 저 마스터 소드 시련 때는 엄청 오래 걸렸어가지고. 슈? 도끼의 검. 야! 야, 데미지가 저렇게 높으니까 아프지. 와우. 아, 속이 시려네. 속이 시려네. <laughs> 시련? 에엠. 시원해. 토치라는 코로고 못 봤어? 아, 토치라고 하면 모르겠구나. 어디로 간 건지 데크나무님의 입속에 숨어있는 걸까? 버섯가게 위쪽이 데크나무님의 입속인데 설명까지 해줬네? 거기 가보라고. 사과 하나는 뭐야? 이거 설마 코르그야 혹시? 사과 하나만 딸랑 있는데? 오, 자네는 미안하네. 아무래도 악몽을 꾸고 있었던 모양이다. 배가 아파가지고 폐를 끼쳤구만 그래. 덕분에 정신을 차릴 수 있었어. 고맙네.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 듯하군. 칼을 뽑아가고 나서 한 번도 찾아오지를 않는 파렴치한 용사를 압니까? 아이언 구십구 점 팔공 퍼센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デクノキ様。
ほっほっほ。礼には及ばぬ。わしは何もしておらぬよ。
傷を負っても自ら回復を果たす剣。たとえどんなに深い傷でも、時をかければ必ず。
それだけではない。聖なる力を浴び、その力が強大であればあるほど、剣の力もまた強くなるのだ。さすがは女神が作りたもうたと歌われる伝説の剣よ。
より強くなれる剣。マスターソード。
근데 이건 대체 무슨 일이지? 마스터 소드가 이동하고 있는 것 같구만.
うん。
쉽지는 않겠지만 자네가 가보는 것이 좋겠다. 소드도 분명 자네를 기다리고 있을 게야. 근데 거짓말 치지 마요. 아까 뽑을 때 보니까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뽑아들던데 나 그렇게 쉽게 안 뽑았거든요? 아주 그냥 도끼처럼 피를 뽑아가셨으면서. 그건 그렇고 입속은 어떻게 들어가지? 아, 해보실래요? 어휴, 세상에나. 찾을 보물은 우선 숲에 사는 자의 창과 숲에 사는 자의 검. 숭인 장소는 데크나무님의 머리 위보다 위쪽. 어, 저기 있다. <laughs> 어, 아유. 뭐 있는 줄 알고 뛰어내렸는데. 도토리였고. 어, 여기 있다. 이런. 장난해 지금. 보호색 뭐야? 에에, 자신이 됐지. 제이 탄 숲에 사는 자의 방패를 찾아와 줬겠기. 어, 저거다. <laughs> 이럴 줄 알았다. 이씨. 숲에 사는 자의 방패. 어, 바본가? 바본가? <laughs> 아니, 이렇게 올라가면 대잔수. 아, 만지면 안 돼. 하나하나 각도 신경 써서 배치한 거다. 각도가 있어? 침대까지 있네? 여기가 입인가? 예쁘다. <laughs> 밤이 되면 은은하게 빛나는 은밀초 네 개 하고 쨍하고 밝은 조명꽃 씨앗 두 개. 조명꽃 씨앗은 이것저것 가게에서 팔고 있는 것보다 큰 거. 그게 있으면 이 방을 완성할 수 있다. 야, 저거 잠깐만. 저 그거잖아. 오케이. 자, <laughs> 무기가 세니까 빨리 잡네. 이거. 어, 빛이 가리키는 곳에 수정을 발쳐라. 그리하면 그대에게 악을 멸할 빛을 주겠다. 오, 아, 이게 축소된 버전이었구나. 아, 뭔가 했네. <laughs> 무기에 붙이는 건 줄.
오, 예쁘긴 한데? <laughs> 정말 고마워. 이건 답례야. 아, 동물의 숲 같은데? 따봉? 아무튼 황금사과? 황금사과 다섯 개 잘 받았어. 약속대로 그 돌은 가져가도 돼. 아, 저기 보인다. 아, 요정님, thank you. 구구? 아, 허드슨 건설 작업장이구나. 아, 여긴 사실 시험 운전장이에요. 빛의 기둥이 보이시죠? 저건 닿으면 빛이 사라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한 시간 안에 모든 빛이 닿고 스타트 지점으로 돌아오면 시험 운전 성공이다. 이지하지. 야, 오랜만이다.
ああ。
어제도 들떠서 얘기하던데 당신 너무 신경 쓰고 있는 거 아니야? 메티스는 이사가는 것 때문에 걱정되는 마음은 알겠지만 모나리 씨가 요즘 들어 메티슨이 평소보다 밝아 보인다고 하더군.
うーん。
떠날 시간이 얼마 남, 안 남아서 무리하고 있는 건 아닌지.
はあ。
정말이지 당신이 그러면 메티슨도 떠나기 힘들어지잖아. 겔드족에겐 일생에 한 번뿐인 홀로서기니까 성대하게 보내주자.
うーん。
그래, 특별한 날이니까 화려하게 배웅해줘야지. 혹시 뭐 자식인가?
え？
아, 손, 손님? 건설에 어서 오세요. 마이홈을 구매하시려는 거죠? 고객님 직접 방을 조합해서 자신만의 마이홈을 만들 수 있답니다. 근데 죄송해요. 아직 개점 준비가 안 돼서. 허드슨, 나 몰라?
うん？
어머, 넌...
おう。
어, 너였어? 오랜만이다. 네 덕분에 이 시작의 마을도 발전해서 전보다 훨씬 부족을 따지지 않고 모두가 자유롭게 지낼 수 있는 마을이 됐어. 게다가 우리 사이에 딸도 태어났는데 나를 닮아서 아주 귀여워.
うん。
근데 떠나려고 하네. 독립식인가 봐.
ああ。
미안, 조금 바빠서 말이야.
おう。
론드슨, 나는 일단 돌아가서 매티슨을 위해 뭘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볼게. 어? 얘야? 설마?
よ
사부오타슨? 오빠는 파아파의 친구슨? 오랜만에 파아파가 돌아왔음? 파파 얘기하는 건가? 메티스는 곧 이사가니까 그 전에 파아파랑 모두 잔뜩 놀겠음? 아, 근데 애긴데? 독립할 시기라기엔 너무 어리지 않나? 어, 이사 메모. 첫 번째, 겔드의 인사는 우아하고 확실하게. 아침 인사는 사보타, 보아님. 남자는 부어이, 이것도 보아님. 할머니는 부아바, 고마워는 샤크사크. 두 번째, 족장님의 애완동물은 특별함. 족장님은 패트리샤라고 하는 애완동물을 기르는데 패트리샤는 점을 볼 줄 아는 특별한 모래포범. 세 번째, 부오이와 얘기하면 안 됨. 마마의 고향에서는 부오이와 얘기하면 안 됨. 간습이라 하는 거니 가기 전에 많이 얘기해둬야겠음. 네 번째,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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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않겠음. 헐랭? 잠깐만. 나는 지금 속상한데. 아주 어릴 때를 제외하고는 성인이 될 때까지 남성과 가까이 하면 안 된다는 관습이 있어서. 아, 독립이 아니라. 음흠.
아.
딸이 떠나는 날까지 계속 곁에 있어주고 싶지만 나는 일이 있어서. 아내도 이사 준비로 바빠서 지금은 의뢰도 못 받는 상황이라 그랬어. 조금이라도 외롭지 않게 누군가 매티슨의 곁에 있어주면 좋겠는데. 그럼 모나리 할머니를 위한 매티슨의 겔드어 퀴즈슨? 할머니를 겔드어로 뭐라 하는지 알겠음? 부아, 부아바, 부아바, 부아바. 정답슨? <laughs> 대단슨? 오빠 처음 배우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음?
아.
아, 맞다, 맞다. 부아바였지? 이제 곧 생각날 참이었는데. 하지만 이걸로 겔드어를 잘하는 사람이 한 명 더 늘게 됐구나. 나도 매트슨 덕분에 겔드어를 꽤 잘 알게 됐어. 에헤헤. 마마의 고향 언어로 모두가 얘기하면 마마가 외롭지 않잖슨?
うん。
얘가 떠날 거니까 미리 엄마 아빠가 외롭지 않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구나. 다 컸네. 늘 바빠 보이는 파아파를 위해 일을 도우러 가야겠음? 마음 먹었으니까 레일카를 타고 작업장을 let's go 하겠음? 너 돈 있어? 그 돈 내야 된다는데?
어, 너구나. 계속 생각하는 중이었어. 메티슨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おう。
그건 바로 이거야. 아하. 전용 특별기구를 만들 생각이다.
うーん。
하지만 어떻게 해야지 특별해질까? 어, 난 특별하지 않아도 햇님 같아서 좋슨.
うーん。
햇님이라.
おう。
햇님처럼 보이도록 노란색으로 색을 칠해야겠어. 해품이 꽃. 어, 나 있어. 열 개?
おお。
<laughs> 너무 소란 피우면 안 돼, 메티슨. 떨어지면 위험하거든.
おう。
저길 봐. 이야. 햇님이 쓴 햇님도 일어난 것은
ああ。
태양도 메티슨의 홀로서기를 축복해주는구나. 겔드 마을에 있어도 시작의 마을에 있어도 우린 같은 태양을 보고 있어.
<laughs>
중요한 건 마음의 거리야. 마음만은 언제나 내 곁에 있을게.
おう。
자, 슬슬 착륙이야. 꽉 붙잡도록 해. 단란하다. 행복한 가정이네.